볼까요? 자, 앉아보세요. 앉아야지 이게 차가 또 전기 굴러가는 게 볼 수 있어요. 앞에 LED 나오니까 LED 나오는 게 좋은데, LED? 와, LED 나오니까 좋아요. 자, 와, 속도가 되게 뭐랄까, 딱 학생들 보기에 딱 좋은데요. 자, 다시 윈치까지 갑시다. 천천히, 천천히 지금 손가락 밟으면 천천히 가시, 천천히, 천천히. 그쵸? 그러다가 갑자기 빨리 가볼까요? 그럼 빨리, 빨리 가고. 자, 여기 보시면은, 자, 666 큰 거, 그 다음에 작은 것도 한번 볼게요. 작은 거. 자, 안전맞게. 오케이, 작은 것도 올려봅시다. 자, 잘 돌아가는데, 그러면 여러분들, 수고하잖아요. 그쵸? 윈치고 잘 가, 재밌게 가죠. 좋아. 여러분들 여기 이런 털 같은데, 뭐, 오프로드는, on-road는 얘들 못 가요. 근데 오프로드니까 이게 얘들 가죠, 그러니까. 자, 마찬가지로 오프로드, on-road 차이점 이렇게, 다른 차이점이 있고요. 미니 666은 이렇게 락크라울링 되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입니다. 차가 이렇게 움직여요. 근데 팔이 안 밟고요. 차가 오프로드다 보니까 이게 스프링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이런 타이어도 약간 말랑말랑해요. 이런 느낌을 줄 수 있고요. 우리 큰 차도, 큰 차, 미차가 아니라 큰 666도 이제 락크라울링 보시면은 하나, 둘, 하나, 둘, 그 다음에 차가 내려갔다 올라갔다, 내려갔다 올라갔다. 쇼기 기본적인 쇼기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움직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그 스프링과 그 다음에 서보, 그 다음에 토크가 있기 때문에 잘 되는 거예요. 오, LED가 있는 게 너무 멋있어요. LED. 자, LED, LED, LED.